저희가 보통 임플란트 치료를 할 때는요, 이제 치아, 그러니까 환자분들이 가끔 오해를 많이 하시는 거는 이제 치아가 살아있을 때 와서 굉장히 안 좋은 치아인데 이걸 뭐 임플란트를 해달라 이렇게 말하시는 경우도 가끔 있기는 해요. 근데 이제 임플란트는 그 치아가 없는 경우에 저희가 이제 치아가 빠졌을 경우 그 부위에다 하게 되는데요. 보통은 그래서 이제 치아가 빠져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저희들이 이제 치아가 빠지게 되면 기간이 오래되면 그 치조골이라고 그래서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는 뼈들이 부피가 줄어들게 돼요. 그래서 그 빠진 기간이 굉장히 오래되면 어떤 경우에는 아래턱 같은 경우에는 그 아래턱 밑으로 큰 신경이 지나가기 때문에 거기까지 거리가 가까워지면서 뼈도 얇아지고 이래서 뼈 이식을 하지 않으면은 불가능한 경우도 있고요. 또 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악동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 상악동은 그 이가 빠지게 되면 아래로 이제 처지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상악동이라고 하는 거는 일종의 고무풍선 같이 생긴 건데 그 뼈가 없기 때문에 그 부위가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 임플란트를 심기가 어렵게 되죠. 그래서 그 상악동을 들어 올리는 그 뼈 이식, 상악동 거상술이라고 하죠. 그런 것과 동시에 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가 빠지셨을 때 너무 오래 있다가 하시게 되면 여러 가지 불리한 조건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. 또 반대쪽에 있는 치아들이 움직인다거나 옆에 치아들이 움직여서 계획이 생기실 때 교정을 하지 않으면 혹은 반대쪽 치아를 건들지 않으면 임플란트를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보통은 빠지면 한 염증이 심하지 않으면 한두 달 뒤에, 염증이 아주 심한 경우에는 적어도 1년 내에는 시술을 하시는 게 굉장히 쉬운 쪽으로 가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환자분들이 생각을 하시는 게 임플란트 굉장히 아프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옛날보다는 지금 기술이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진단기구들이 저희 병원 같은 경우도 이제 3차원 CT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엑스레이뿐 아니라 여러 가지 잇몸을 째고 들어가기 전에 이미 환자의 뼈 모양을 거의 완벽하게 파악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절개를 최소한으로 하고 어떤 경우에는 뼈가 충분하신 분들은 절개를 하지 않고 하기 때문에 이를 빼는 것보다 훨씬 더 적게 그 통증을 느끼시면서 시술을 받을 수 있어요. 그 브릿지라고 그러죠. 임플란트를 하지 않고 양쪽 이를 걸어서 하시는 것보다 오히려 통증도 적고 덜 번거롭기 때문에 그런 두려움은 가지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임플란트를 하시게 되면 최대의 장점은 옆니를 건들지 않는다는 거죠. 하나가 빠졌을 때 옛날 같으면 멀쩡한 치아 앞뒤를 깎게 되는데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세월이 지나서 임플란트도 물론 수명이라는 게 있습니다. 하시다 보면 임플란트는 충치가 생기진 않지만 잇몸이 안 좋아져서 흔들려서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렇게 되면은 기간을 기다렸다가 다시 그 자리에 심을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브릿지 같은 걸 하게 되면 그 옆니들이 충치가 생기게 되면 한 개가 문제가 생겼던 게 세 개가 되고 다섯 개가 되고 이런 개수가 늘어나는 일들이 생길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임플란트는 단점보다는 장점이 여러 가지로 많은 치료가 되겠고요. 그런데 충치가 다시 또 좋은 점은 임플란트 하시면 임플란트는 충치가 생기지 않아요.
다만 이제 잇몸이 안 좋아져서 빠지게 되는데 그것 때문에 정기검진을 스케일링 하듯이 임플란트 하신 분들은 한 6개월에 한 번 와서 체크하시고 1년에 한 번 정도는 엑스레이 같은 걸 찍으시면서 뼈가 흡수되는 그런 과정이 있는지 확인하고 염증이 있는 경우에 필요한 치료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임플란트 하시면은 이건 평생 쓰는 거다, 검진 안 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게 되면 수명이 굉장히 짧아질 수 있고요. 그러니까 나오셔서 모든 치과는 임플란트뿐 아니라 모든 게 제일 중요한 게 정기검진이거든요. 오셔서 그런 정기적으로 치료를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즘은 보험이 되는 게 만 65세가 넘으시게 되면 임플란트 2개까지는 국가에서 보험을 의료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비용으로 치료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치아가 없는 경우에는 고민하지 마시고 나오셔서 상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네.